다 함께 찬송가 295장, 295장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긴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아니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눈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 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우리 이 시간 말씀으로 나아가며 함께 기도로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의 사랑이 더욱더 크게 넘칠 수 있는 이 새벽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오늘 한 날도 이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의 영과 육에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날 수 있기를, 이 예배 속에 기름 부으셔서 우리의 모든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주시기를 함께 기도하며, 코로나 중에 있는 이 나라와 민족 또 온 교회를 주께서 지켜주셔서 이 나라와 민족에는 긍휼을, 한국 교회에는 회복을, 우리 모든 한국에 있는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마음속에는 빛과 소금되는 그리스도의 향기의 삶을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함께 마음으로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부족한 저희들 이 자리 가운데 불러주셔서 주의 은혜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가운데 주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간구할 때에 우리의 마음과 심정 속에 하나님 주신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믿음의 귀한 삶 속에 주님 주시는 그 은혜와 그 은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들의 모든 삶 속에 오늘도 주의 사랑이 충만하게 넘칠 수 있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귀한 믿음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붙잡아 주시는 그 능력의 삶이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사랑이 넘칠 수 있도록, 기도함 가운데 기름 부으심이 있을 수 있도록, 말씀을 듣는 가운데 주의 살아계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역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 한 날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코로나 중에 있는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백신이 보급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백신이 안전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백신의 안정성에 대한 많은 불안과 염려들을 종식하고 하나님 온전한 주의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정의와 공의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한국교회를 회복시키시고 모든 믿음의 성도들 빛과 소금의 삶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 듣기를 원하오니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불러주셔서 살아가는 주의 성전으로 우리를 앉게 하시며 또 영상을 통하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마음과 심령 속에 충만하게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 예배하는 모든 심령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얼굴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마음속에 오늘 하루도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기름 부으심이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한참 코로나 중을 지나고 있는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주여 다시 한번 불쌍히 여겨주셔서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하나님 백신이 보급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속히 보급될 수 있도록, 안전하게 보급될 수 있도록, 어떠한 부작용과 또 잘못도 일어나지 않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온 땅에 전파되게 도와주시고 한국 교회도 회복시키시고 믿음의 귀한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 다시 한번 빛과 소금되는 삶이 될 수 있는 영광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듣기로 원하오니 사모하는 모든 은성의 성도들마다 하나님 그 말씀 속에 주시는 각자의 심령 속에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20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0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6시와 제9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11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11시에 들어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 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것이나 가지고 가라. 네 것을 가지고 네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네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20장 이 말씀을 가지고 약속과 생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19장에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 부자 청년 이 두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누가 천국에 들어올 수 있는가 이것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0장이 되어서는 오늘 우리에게 그 천국의 성격, 천국의 모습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포도원 품꾼 비유라고 잘 알고 있는 이 본문은 천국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 이랬습니다. 천국은 이 집주인의 성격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집주인은 어떻게 했냐면 이른 아침에 나가서 포도원에 일꾼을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터에 놀고 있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나갔습니다. 제3시에도 6시에도 9시에도 11시에도 그렇게 했습니다. 이 유대인들의 시간을 지금 우리의 시간대로 이해하려면 더하기 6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3시에 나갔다는 것은 아침 9시에도, 그리고 6시는 12시, 9시는 3시, 11시는 6을 더하여서 5시까지 나갔다는 것입니다. 육체 노동을 하는 사람들의 대부분 일자리를 구하고 또 인력시장에서 그들을 일자리로 불러오는 것이 이른 아침 6시, 7시쯤 시작됩니다. 그리고 나서 9시에 나가고 또 12시에 나가고 3시에 나가고 5시에 나갔다는 것은 평소와는 다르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침에 일꾼들을 데려오기 위해서 이른 아침 장터에 인력시장에서 사람들을 사오고 나면 그 다음은 하루에 문이 닫힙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일을 구할 수가 없고 그날은 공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천국의 집주인은 어떻게 했냐면 계속해서 한 사람이라도 더 불러오기 위해서, 한 사람이라도 더 들여오기 위해서 집주인이 수고를 많이 합니다. 이른 아침에도 9시에도 12시에도 3시에도 5시에도 이렇게 나가는 이 집주인의 모습을 볼 때 천국의 주인 되신 하나님은, 이 천국은 한 사람이라도 한 영혼이라도 더 불러와 그들에게 은혜를 주고 사랑을 베푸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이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천국은 그런 곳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하나님께서 그 천국으로 불러들이려고 마음 가운데 결정하셨기 때문에 사실은 그래서 우리도 천국을 약속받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자격으로는 천국에 들어갈 만한 그 약속을 받을 자격은 없지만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케 하시려고, 여러분 천국의 자격이 너무 낮잖아요. 그냥 믿기만 하면 갈 수 있는, 여러분 거의 무자격이지 않습니까? 이런 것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의 사람들을 구원하게 하시려는 그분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합니다. 그리고 9시에도 12시에도 3시에도 5시에도 계속해서 장터에서 놀고 있었던 사람들은, 여러분 아침에 이른 아침 인력시장에서 그들을 뽑아갈 때 사람들이 보면 일 잘할 것 같은 사람들을 뽑아가잖아요. 우리도 면접 보고 아르바이트 지원하면 이렇게 채용할 때 잘할 것 같은 사람들 데려가고 아닌 사람들은 안타깝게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데, 이 사람들은 계속 남아있었다는 것은 사실 일할 수 없는 사람들, 힘이 없는 사람들, 일은 하고 싶지만 또 그들에게 그럴 만한 능력이 없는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집주인은 그런 것 상관하지 않고 장터에 있는 사람이면 누구나 데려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의 조건인 것입니다. 우리의 자격이 아니라 장터에 있기만 하면, 쉽게 말하면 교회에 있기만 하고 믿음이 있기만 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믿기만 하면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는 것이 천국이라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 능력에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한 데나리온씩의 품삯을 다 주셨어요. 우리 모두에게 우리의 삶이 다르고 생김이 다르고 능력이 다르고 우리가 각자 주님 앞에 행하고 있는 모든 삶이 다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에 늘 동일하신 공평하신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것이 얼마나 크고 넘치는 사랑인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천국에 이렇게 좋은 집주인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포도원에 원망과 불평과 난리가 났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포도원에 들어온 일꾼들이 서로에게 있어서 불만이 생긴 거예요.
늦게 온 사람들이 한 데나리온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일찍 온 사람들이 그들이 한 데나리온씩 받는 거 보고 나는 일찍 왔으니까 더 많이 받겠지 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집주인에게 컴플레인을 한 거예요. 이제 도대체 나에게 한 데나리온 주는 게 말이 됩니까? 사람이 생각해 보십시오. 저 사람 1시간 일했고 나는 지금 아침부터 와서 10시간, 12시간 일했는데 이거는 불공평하지요. 이러면서요, 지금 그 주인에게 소를 제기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천국 가운데 이 불평과 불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이 삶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러한 원망과 불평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우리의 마음에 원망이 생길 때가 있고 가정과 직장에서도 우리의 삶에 원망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원망이 생길 때의 대부분의 모습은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때와 같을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이때가 어느 때냐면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의 삶이 약속대로 살지 않고 생각대로 살 때, 그때의 원망이 많이 생깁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집 주인은요, 일꾼들에게 약속을 했습니다. 한 데나리온씩 주겠다. 그리고 이 주인은 그 일꾼들과의 약속을 어긴 적이 없습니다. 지금 그 약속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천국이에요. 그렇지만 일꾼들은요, 일하면서 이 약속에 대한 것들을 잊어버리고 자기의 생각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후에 보면 일꾼들이 11시에 들어온 사람들이 한 데나리온씩 받는 것을 보고 나는 더 받을 줄 알았더니 나는 더 받을 것이라는 생각이 앞섰습니다. 생각이 우리의 삶에 더 앞서다 보니까요, 지금 그 약속을 받은 것을 잊어버리고 그 약속의 기준이 흐트러진 거예요. 이것이 신앙생활 속에서 원망과 불평을 가지고 올 수 있는 하나의 이유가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저마다의 삶 속에 하나님 주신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충성하고 신앙생활하고 또 믿음 생활하며 나아가다가 보면 여러분, 교회 안에서 봉사하고 또 가정과 직장에서 봉사할 때도 늘 주님 앞에 우리의 생각이 생기기 마련이에요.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내가 저렇게 했으니까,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그런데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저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했으니까 그러한 생각대로 보상받고자 하는 마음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참 많이 생깁니다.
그러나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디로 돌아가야 되냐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처음 마음과 처음 약속으로 돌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대로 신앙생활하면요, 원망이 생길 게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말씀으로 시작하면서 생각으로 마치려고 하니까 우리들의 삶 속에 자꾸 신앙생활에 원망이 생깁니다. 말씀으로 시작했지만 그 말씀을 우리의 생각대로 바꿔서 이해하려고 하니까 말씀이 이해되지 않고, 이 말씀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틀 속에 넣으려고 하니까 자꾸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맞지 않으면 뛰쳐나가고 뛰쳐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우리의 마음 속에 모시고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생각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들이 될 때에 우리의 마음 속에는 진정한 이 포도원을 통하여서 기쁨과 만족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자꾸만 이 말씀을 자기 생각대로 해석하고 많은 사람들을 자기 생각대로 판단하고 교회와 가정과 일터에 주신 모습들을 내 마음과 내 생각에 끼워서 맞춰넣기 시작하면 그 속에 원망과 불평이 쌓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마음속에 생각하고 늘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주신 틀, 말씀의 틀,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가치가 우선되어서 내가 하나님 안에서 이 포도원의 은혜를 온전히 만족하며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달라고 오늘 하루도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약속을 믿으며 나아가고 우리들의 생각을 하나님의 약속대로 변화시켜 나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들 믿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생각들, 약속대로 살아가면서 자꾸만 변하고 있는 우리의 생각들을 우리가 잘 붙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온전히 믿음 안에 말씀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상 생각, 세상 가치, 세상의 기준들에 따라가지 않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시간 이 말씀 붙잡고 1, 2분 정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말씀 가운데 불러주셔서 함께 이 말씀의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포도원의 비유들, 이 품꾼의 비유를 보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약속의 말씀 붙잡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약속 붙잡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약속의 말씀, 귀한 생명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되 하나님 포도원의 그 은혜와 사랑을 누리기 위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원망과 불평과 불신이 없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믿음의 귀한 삶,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 그 은혜와 사랑을 온전히 만끽할 수 있는 복된 생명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한 사람이라도 더 주님의 나라에 들여보내기 위하여서 성실함으로 이른 아침에도 9시에도 12시에도 오후 5시에도 그렇게 모든 사람들을 불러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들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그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있었기에 장터에 놀고 있던 저희들 같은 인생들을 주님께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천국의 은혜, 그 사랑을 우리의 마음속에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러나 주여, 이 은혜와 사랑 속에 살면서도 우리의 마음속에 때로는 원망과 불평이 일어납니다. 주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지만 우리가 이 은혜를 누리며 약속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 속에 생각이 앞서고 있었던 이 포도원의 일꾼들 같지는 않았는지요. 늘 말씀 붙잡고 약속 붙잡고 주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내 기준, 세상의 가치를 불러와 교회를 판단하고 말씀을 판단하는 하나님 실수를 하지 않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혹여 이 은혜와 사랑의 길 속에 우리의 마음을 좀먹을 수 있는 원망과 불평과 불신들이 생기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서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약속을 바라보고 나아가 서로를 품을 수 있는 은혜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날마다 말씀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기준과 그 틀대로 살아 하나님 세상을 하나님의 틀에 맞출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늘 성경적 가치관, 그리스도인의 신앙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은성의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옵소서. 생업과 환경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고 사순절을 지내는 동안 십자가의 삶이 그 가슴 깊이 새겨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새벽마다 믿음으로 나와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의 제목에 응답하시며 이 믿음의 결심들이 또 3월 한 달 온전히 지켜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육신 가운데 연약한 모든 환우들을 지켜주시며 새 학기를 시작한 자녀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고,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개인의 기도의 제목, 각자의 소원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 부족한 저희들 주의 은혜로 이 자리 가운데 나왔습니다. 하나님, 마치 품꾼을